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살짝 한 5분 정도 들어가는, 5분보다는 가깝겠네요. 네. 2차선 도로에서 진입해서 잘 정리해 놓은, 네, 토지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이제 횡성군 둔내면과 그 안흥면 그 경계 부분에 있는데, 실제 여기는 이제 안흥면에 속합니다. 안흥면 지구리 마을인데요. 네. 여기도 그 주천강이 이제 옆으로 좀 지나가고 있고, 멀리 전원주택도, 네, 간간히 보이는, 네, 터가 좋은 곳입니다. 네, 여기 보시는 것 같이 2차선 도로에서 이 포장되어 있는 이 도로로, 네, 올라갑니다. 네. 지금 이제 조금 걸어야 돼서, 네, 지금 이렇게 주변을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우측, 좌측으로 이제 산이 좀 있고, 네, 이렇게 포장이 넓게 돼 있는, 네, 길로 올라가고, 이 토지가 이제 그 시작되는 점, 네, 여기 연못이 있죠. 네, 여기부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땅 속에서 이렇게 물이 샘이, 네, 나오네요. 네, 그래서 여기 물이 항상 이제 고여 있는 것 같고, 이게 지금 이 토지 주인분께서 조경 뭐 하는 나무나 여러 가지 소나무, 뭐 이거는 뭐 두릅나무 같은데 나무를 좀 많이 심어놔서 이 나무로 조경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과실수는 와서 이렇게 뭘 따서 먹고 팔고, 네, 아주 뭐 다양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보여드린 것 같이 여기서부터 여기 나무 심어 놓은, 네, 이 토지입니다. 여기 토지는 약간 여기가 이제 좀 좁은 쪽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 위에 올라가면 좀 넓은 쪽이고, 네, 여기가 수도, 네, 광역 상수도가, 네, 여기는 들어왔습니다. 네, 그래서 상수도를 이용하면 되고, 전기도, 농업용 전기도, 네, 들어와서 농업용 전기를 지금 이용하고 있답니다. 석축으로 이렇게 한 단하고 이제 이렇게 두 단, 네, 또 저기 위에 비닐하우스 있는 쪽까지 이제 세 단, 이렇게 네 단으로 이렇게 해놨네요. 네, 여기는 뭘 좀 심었던 것 같은데, 네, 올해도 아마 뭘 농작물 심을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저 아래쪽은 이제 나무를 심어놨고, 네, 그리고 운동 부족인 것 같아요. 조금 걷고 했는데 아주 숨도 차고. 네, 이게 이제 비닐하우스인데, 네, 여기에 이제 한 단 요 위에 또 잘 조경하고 뭐 털 땅을 이렇게 잘 해놓은 땅을 요 위에 땅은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 네, 여기 비닐하우스 옆쪽으로 한번 가서, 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옆에 환기구도 이렇게 잘 해놨습니다. 요 특이하게 나무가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있네요. 네, 소나무, 네, 이렇게 놓고, 네, 여기 이제 비닐하우스 안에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싱크대도 갖다 놓고, 네, 이렇게 물도 아주 밖에 잠깐 놨나요. 네, 이렇게 이제 밭에 일을 하고 여기서 이제 뭐 씻기도 하고 음식도 해 먹고, 여기 장화도 이렇게 아주 그냥 딱 걸어 놨네요. 모자도 있고, 네, 아주 그냥 정리가 잘 돼 있습니다. 여기 하우스 옆에 여기 연통을 빼는 구멍도 만들어 놨네요. 여기 이제 난로 같은 거 설치하고, 네, 여기 딱 여기다 난로 설치해서 저기 이제 딱 연통을 빼서, 네, 겨울에 여기서 뭐 파티도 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비닐하우스 안에 좀 널찍한 게, 여기는 또 뭐 농기구, 농자재 이런 거, 네, 여기다 이제 뭐 비치하는 곳이네요.
바닥은 그냥 이렇게 흙으로, 네, 돼 있는데, 아유, 아주 그냥 뭐 깨끗하게 정리가 잘 돼 있는 그런 하우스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또 하우스 안에 이렇게 잠깐 좀 쉴 수 있는 공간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딱 이렇게, 네, 혼자서 이제 약간 좀 쉴 수 있는 데 같아요. 네. 네, 하우스 안에는 이것 좀 보여드리고, 네, 여기 이제 포도나무도 이게 상당히 좀, 예, 굵은 나무인데 포도가 뭐 많이 달릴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석축을 아주 잘 해놨습니다. 이거는 왜 이렇게, 아, 나무를 좀 이렇게 이쁘게 키우려고, 네, 이렇게, 네, 나무에 돌을 매달아 놨네요. 아, 여기가 거의 이 땅에 좀 핵심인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네, 이렇게 딱 쭉 트여 있고, 이거는 무슨 사과 배나무 같기도 하고, 네, 여기 지금 보이는 건 거의 다, 네, 과일나무 같습니다. 과일나무. 네, 이것도 이제 막 싹이 나오고, 이 경계 부분에는 소나무가 이렇게 또 잘, 네, 해놨고, 아, 저 입구에는 또 이렇게 대문을 아주 탄탄하게 해놨네요. 네, 포장이 이제 여기까지 딱 돼 있고, 이렇게 대문을 딱 해놨습니다. 여기 소나무 보이시죠? 야, 이 소나무 이것만 해도 뭐 정원 다 심고 정원에 남을 것 같아요. 이거, 아, 남으면 이거 좀 팔기도 하고, 네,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 대문을 열고 여기 들어오면, 아, 나만의 이제 공간이 이렇게 넓은 공간이, 예, 생깁니다. 예, 여기 도로로 쓰려고 아마 이렇게 옆으로 소나무를 심어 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이쪽에는 과일나무 해놨고, 지금 이거는 뭔가 제가 한번 여쭤봤더니 여기 이제 집을 지으려고 집터를 만들어 놨다고 그럽니다. 여기 딱 올라오니까 또 다른 느낌입니다. 저기 제가 며칠 전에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요 아래쪽에 집이 보이시죠? 이렇게 잘 2억 5,500에 영상을 찍었던 그 집, 그 옆에 이렇게 그 집 조금 위쪽에 있는 땅입니다. 네. 여기는 뭐 축사도 없고 뭐 그냥 아주 그냥 청정 지역인 것 같습니다. 공기도 너무 깨끗하고, 여기다가 딱 집을 지으면 뭐 이렇게 남향으로 딱 지어도 되고, 이렇게 해서 뭐 남서향으로 지어도 될 것 같고, 방향은 잘 나옵니다. 제가 보니까. 네, 여기 이쪽 보이시죠? 네. 과일나무를 아주 줄 쫙쫙 세워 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그루씩 쫙쫙 심으셨네요. 터는 좋은 것 같은데요. 여기가 이제 경계 부분인데, 지금 이쪽에 보시는 것 같이 전원주택 좀 단지 같습니다. 여기 제가 보여드린, 며칠 전에 보여드린 그 위쪽에서 지금 보여드리는 건데, 집이 보이시죠? 잘 지은 집도 있고. 참고로 이제 이쪽은 땅이 보통 한 30에서 한 50만 원 정도, 그 정도 이제 이렇게 시세가 돼 있어요. 여기 이제 왜냐하면 토목을 좀 해놨고, 그렇다 보니까 그렇게 형성돼 있는데, 요 토지와 이 땅이 이렇게 경계 부분을 이루고 있습니다. 예, 경계. 여기는 50, 오른쪽은 50, 왼쪽은 뭐 20만 원대. 네. 네, 여기 또 이제 위쪽 땅과 이제 경계 부분인데, 정말 아주 탁 트여 있어서 아주 시원합니다. 마음이 아주. 네. 저기 옆에 잘 지은 집도 하나 보이고, 네, 이렇게.
요 토지를 이제 한 250평, 300평 정도를 25만원, 30만원에 이제 매입하려고 한 몇 분이 오셨다가 지금 그렇게 이제 팔지 않아서 지금 이렇게 남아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두세 분이 같이 이걸 공동으로 같이 구입해서 이렇게 나누면 땅을 좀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공동 구매하듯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토지 가격을 말씀 안 드렸는데, 이 토지는 1억 8천입니다. 1억 8천. 땅이 왜 이렇게 비싼가 하는 분도 있고, 이제 면적이 얼마인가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 면적이 지금 여기 과일나무 심어져 있는 이 부분부터 저 아래쪽까지 전으로 돼 있고, 전체 828평이고, 그 다음에 또 도로도 이분 소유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175평, 합이 1003평입니다. 1003평. 그래서 평당으로 치면 한 18만원 정도, 18만원으로 말씀하셔서 1억 8천으로 가격이 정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생산관리지역이고, 농업용 전기, 광역상수도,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들어와 있고, 만약에 이 토지를 구입하시는 분은 이 조경되어 있는 조경수 나무, 소나무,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과일나무, 비닐하우스, 또 뭐 비닐하우스 안에 내부에 이제 그런 이제 휴식 공간, 뭐 이런 모든 걸 다 그냥 준다고 합니다. 이분이 시원하게. 여기도 이렇게 수도가 있죠. 그냥 이 토지를 구입하시는 분은 뭐 땅에는 크게 손댈 거 없이 와서 그냥 과일만 달리면 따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그 돈을 투입해서 구입하시고, 과일 나무에 달린 거 과일 따먹고, 간간히 이제 뭐 여기 그 약만 좀 이렇게 풀 같은 거 뽑아주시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전체 이제 한 1003평을 팔다 보니까 시세보다 조금 저렴하게 해서 네, 파는 거니까 네, 참고하시고, 땅은 마음에 드는데 조금 구입하기가 좀 벅차다 싶으면 네, 한 두세 분이 같이 친구분들과 지인분들과 오셔서 한번 둘러보시고 같이 네, 공동으로 구입하셔서 네, 위치를 정해서 네, 그렇게 해서 네, 나누면 될 것 같아요. 도로 포장도 잘 돼 있어요. 네. 네, 횡성군 안흥면 지구리 네, 1003평 토지. 네, 요거 관심 있으신 분은 횡성 시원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